감춰진 보물상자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영원한 생명, 풍성한 삶을 찾아가는 말씀상자 코너입니다. 그동안 계속해서 죄와 죄의 결과에 대해 연이어 다루다 보니 마음이 무거워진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. 찰떡같이 끈질기게 달라붙는 죄, 매혹적인 모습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는 죄는 우리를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는 심판의 자리로 끌고 갑니다. 그러나 우리에게 복된 소식이 있지요. 마땅히 지옥에 떨어져야 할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습니다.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하여 알려주는 성경 구절들을 살펴볼 텐데요. 오늘 함께 살펴볼 생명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입니다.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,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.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가장 핵심적인 등장인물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지요. 오늘 함께 읽은 구절에는 하나님의 아들 되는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이 이 땅에 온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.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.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생명과 풍성함입니다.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풍성하게 살리러 오신 것이죠. 자, 이 말의 뜻을 더 잘 이해하려면 오늘 말씀 구절 앞부분에 나오는 예수님과 대비되는 존재가 있죠. 네, 바로 도둑에 관한 표현이 있는데 이것을 잘 살펴보아야겠습니다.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셨다는 사실을 몰랐었습니다. 마치 도둑이 오는 것을 아무도 모르듯이 말이죠. 자, 그런 점에서 예수님과 도둑이 공통점이 있지만, 예, 그러나 확연하게 다른 게 있지요. 도둑은 그 목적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입니다. 자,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오신 목적은 도적과는 정반대라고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. 훔치는 도둑질 대신에 주기 위하여서, 죽이는 대신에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서, 멸망시키려는 것 대신에 구원하려고 오셨습니다.
하나님께서 죄로 멸망하게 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려주시려고 세우신 그 계획의 핵심에 바로 예수님이 계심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. 사실 이 예수라는 이름의 뜻 자체가 구원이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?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이름, 계획의 핵심이 되는 예수를 기억해야겠습니다. 오늘 이 생명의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라는 이름을 기억하시고 그 오신 목적대로 그를 통해 생명을 얻고 풍성한 삶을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럼 오늘 말씀 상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영혼 건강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, 알림, 알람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